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 가지 타입의 이런 무선 기기를 가져왔습니다. 이거는 공짜로 얻어왔어요, 다들. <clears throat> 겉에 플라스틱을 제거하고 현재 이 상태로 키로수를 재니까 얘는 구십사 그램, 얘는 일 점 이팔, 그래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 킬로그램 조금 좀 넘죠. 근데 중요한 거는 음, 요런 애들이 요런 이 메인 칩이 재활용이 되는 칩이면은 요거는 키로로 파는 게 아니라 한 개당으로 팔아야 됩니다. 이런 거는 뭐 요거는 메모리 칩 같죠? 요는 메모리 아니면 뭐 다른 플래시 메모리 둘 중에 하나예요. 만약에 재활용이 된다면 요거 요 칩들이 아마 재활용이 될 것 같아요. 요거는 하나 뜯어 놓은 게 있는데 이것도 한번 사진을 찍어서 어 제가 여러 군데 한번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음, 넘버 잘 보이시나요? 어, 한 개는 요거고 또 하나는 까놓은 게 있을 텐데, <clears throat> 어허, 안 보이네.
하나를 떼야겠네요. 안 보여서. 음. 근데 왠지 두 개가 똑같을 것 같아요. 아, 요거는 샌디스크 써져 있네요. 아. 줌으로 당겨보면 요거 어, 둘 중에 하나는 뭐 낸드, <clears throat> 낸드 메모리겠죠? 어, 이거는 반대로 돌려서 네, 요렇게 찍어서 <clears throat> 어, 업체 여러 군데에다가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그나마 좀 최신 거라 어, 재활용 가능한 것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근데 파쇄 업체는 이거를 재활용을 안 합니다. 아예 그냥 어, 단순하게 파쇄용, 추출용 목적으로만 매입을 하지, 이런 재활용 아이씨 칩에 대해서는 어, 아예 그걸 안 하더라고요. 얼마 전에 제가 거래했던 것도 음, 에이치 백십이나 뭐 삼백십 보드, 메인보드 그런 거는 보통 개당 판매가 가능하거든요. 근데 거기는 어, 그런 거는 안 한다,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냥 그런 거는 한마디로 무칩, 네, 그렇게 매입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통상 알려져 있는 것들은 다 그 개당 단가를 줄 수 있는 곳에 따로 판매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칩들도 음, 가능하면 여러 업체를 통해서 문의를 한 다음에 개당 판매를 할 수 있는 거는 개당 판매를 하시는 게 아주 유리하죠. 네. <laughs> 뭐 당연한 소리, 소리겠죠. 네. 일단은 오늘 요거 잠깐 보여드리려고 어, 영상을 켰습니다. 요거 작업하는데 뭐 그렇게 시간은 얼마 걸리지 않았어요. 작업하기도 수월했고 간단했습니다. 아주. 어, 플라스틱 껍데기가, 껍데기가 있었는데 그냥 톡 하니까 다 빠지더라고요. 어, 여기는 무선 모듈, 요거는 보시면은 무선 모듈입니다. 이거는 뭐 조그맣게 오실레이터도 보이고 해요, 얘는. 근데 하나 조금 큰 게 나오긴 했어요. 근데 칩은 똑같습니다. 사이즈만 틀리고 길이가 조금 틀리죠. 이게 좀 더 뭐라 그럴까, 오래된 것 같기도 하고 뭐 틀릴 수도 있겠죠. 여기 뭐 유심칩, 심, 유심 카드가 들어가는 곳이에요. 여기는 이쪽 심카드. 음, 한번 물어보고 어떻게 됐는지, 네, 결과는 나중에 또 영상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못 찍을 수도 있고요. 어, 찍, 만약에 찍게 되면은 어떻게 나중에라도 어, 결과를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